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는 근골격계 건강 증진, 면역력 증가, 사회 심리적 자신감 회복을 들 수 있습니다. 신체 각 부위의 주요 근육이 발달되어 근육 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심장이 건강해질 뿐만 아니라 폐활량도 증가하죠. 특히 약해진 팔이나 다리 등의 근육이 강화되고 기능도 회복되면서 근골격계 건강 증진이 되면 업무 수행 능력과 학습 능력이 또한 향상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질병과 외부의 임상 자극에 대한 면역 반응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적당한 운동은 면역에 관련된 세포수를 증가시키고 자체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힘든 생활에서 비롯되는 피로에 대한 내성 능력을 향상시켜 주어 간염 등과 같은 각종 병원체를 이길 수 있는 저항 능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운동은 인간의 공격 본능과 부정적 사고를 해소시키는 데 효과가 있으며 적절한 양의 운동 수행은 인간에게 내재된 공격적인 본능과 외부 환경으로부터 오는 스트레스를 해소시키는 능력을 향상시켜 마음이 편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은 일상생활 속에서 자신감을 갖게 하여 대인관계도 원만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고 매사에 능동적이고 긍정적 사고를 갖게 하며 근육의 긴장 상태를 적절하게 이완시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이완 효과도 있으니 개인과 사회에 모두 필요한 빛과 소금입니다. 올바른 자세란 우리 몸의 중심축을 기준으로 좌우, 전후 균형이 맞는 상태, 즉 중립위를 유지한 상태입니다. 편안하게 서 있는 상태에서 우리 몸의 체중을 균형 있게 배분하여 척추 및 엉덩이 관절, 무릎 관절 및 발목 관절에 무리가 되지 않는 상태로 전달하기 위해 올바른 자세가 중요합니다. 척추 골반에서의 올바른 자세는 정면에서 곧게 I자 형태의 일직선이 유지되고 측면에서는 목과 허리에서는 앞으로 휘어 있고 등과 골반은 뒤로 휘어 있는 S자 형태의 곡선을 유지한 상태입니다.
제칠 목뼈 중심에서 내린 수선이 제일 천추를 지나야 합니다. 또한 하지에서의 올바른 자세는 고관절의 중심에서 발목 관절의 중심까지 연결한 선이 무릎 관절의 중심을 지나야 합니다. 자세는 현재 가지고 있는 근육의 힘과 골격계의 형태가 조화를 이루어 나타내는 결과입니다. 따라서 현재 어떤 사람의 자세는 그 사람에게는 가장 경제적인 자세로 우리 몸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현대인에게 절대적인 운동량 부족과 편안해진 일상생활, 한 자세로 오래 근무를 하거나 공부를 하게 된다는 것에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근육의 힘과 골격계의 형태가 매우 약해지고 유연성이 감소하고 이로 인한 근골격계 균형에 좋지 않은 변화가 많이 발생합니다. 비정상적인 근골격계의 균형의 손실은 우리 몸의 역학적 구조의 약점을 가져오게 되고 이는 근골격계의 손상을 초래합니다. 따라서 정상적인 일상생활의 요소를 방해하는 조건과 각종 근골격계 질환에서 환자를 빨리 회복시키고자 처방되는 운동치료에 대한 요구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운동치료에 대한 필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는데 반해서 이러한 요구를 전문적이고 체계적이며 지속적으로 해결하라는 관심과 노력은 매우 부족합니다. 이로 인해 많은 현대인들은 자신의 병적인 몸 상태에 맞지 않는 여러 형태의 운동을 하게 되는 위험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몸은 약해지고 관절은 잘 움직이지 않고 계단을 오르기가 숨이 찬데 적합한 운동을 선택하지 못한다면 운동을 유지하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오히려 몸 상태가 더 안 좋아지고 심한 경우 근골격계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근골격계에 대한 올바른 맞춤형 평가 이후에 개인별 적합한 수준의 운동치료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다친 부위에 통증이 느껴지면 이를 피하기 위해서 통증을 방어하는 자세를 취하게 되는데, 이런 자세를 오랫동안 지속하게 되면 신체 균형이 어긋나게 됩니다. 한번 어긋난 신체 균형은 무의식 중에 몸에 익숙해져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킵니다. 도수치료는 기계나 도구가 아닌 물리치료사가 직접 손으로 변형된 척추나 관절을 원래 상태로 회복시키거나 기능을 개선시키는 특수 물리치료요법입니다. 롤핑, 카이로프락틱, 정골요법, 심부 근육이완요법 등이 있으며 최근에는 이들의 장점을 취합한 복합 도수치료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본 운동은 다리뼈 들어 올리기 운동입니다. 배에 힘주어 발목을 당겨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입니다. 골반을 지면에 고정하시고 편안하게 누운 자세로 아랫배에 가볍게 힘을 주신 뒤 무릎은 쭉 펴고 발목은 최대한 머리 쪽으로 당겨 주십시오. 이런 상태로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려서 약 삼십에서 육십 도 정도 위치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 양 다리를 하나씩 번갈아 가며 운동하시며 이를 열 번 반복하는 뒤 잠시 쉬었다가 같은 요령으로 삼 회 반복합니다. 고양이 낙타 운동입니다. 우리 몸의 중심인 배 그리고 등, 허리를 굽혔다 펴는 운동입니다. 양팔은 어깨 넓이로, 양 무릎은 골반의 넓이만큼 고정하여 편안하게 자세를 유지하고 어깨와 골반을 쭉 펴주고 고개는 살짝 들어 전면을 바라봅니다. 배꼽을 중심으로 허리를 최대한 들어 올려 낙타처럼 만들어 십 초 유지하고 최대한 내려서 고양이처럼 만들어 십 초 유지합니다. 이를 열 번 반복한 뒤 잠시 쉬었다가 같은 요령으로 삼 회 반복합니다. 어깨 관절 복합 운동입니다. 어깨 관절을 동시에 네 방향으로 안전하게 회전시켜주는 운동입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양팔을 가능한 범위로 벌려 고무 밴드의 양끝을 잡아 자세를 유지합니다. 고무 밴드의 탄력을 느끼면서 양팔을 천천히 들어 올려주고 이때 팔을 쭉 펴고 골반은 살짝 들어줍니다. 통증이 없는 상태에서 양팔을 최대한 뒤로 돌려봅니다. 이를 열 번 반복한 뒤 잠시 쉬었다가 같은 요령으로 삼 회 반복합니다.